이번에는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에 대한 유형을 볼 거야. 뒤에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에서도 충분히 또 다시 다루긴 할 건데 일단은 약수와 배수가 뭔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할게. 일단 약수 배수 관계는 언제 배웠어 우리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웠었단 말이야. 그걸 가지고 이제 연장선이야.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약수와 배수를 되게 중요시 다뤘던 이유가 있었던 거지. 일단 약수는 어떤 수를 나누어서 떨어지게, 나머지가 없게 만든다라는 거지. 자, 구는 오십사의 약수이다. 오십사를 쉽게 생각하면 오십사를 구로 나누면 몫이 육이고 나머지가 영이야. 그래서 구는 오십사의 약수가 맞아. 십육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십육. 다섯 개가 맞지? 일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인 거 맞고, 삼백칠십팔은 사의 배수이다. 나눠버리면 되지. 삼백칠십팔을 사로 나누면 사, 구, 삼십육이고 나머지 여기 십팔인데 사, 사, 십육이지. 여기 이 남지. 그래서 사는 삼백칠십팔은 사의 배수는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틀린 거는 사 번이야. 이 뒤에서 배수 판별법에 관한 얘기를 좀 다룰 거야. 그래서 그 뒤에 내용을 확인을 좀 하도록 해줘. 십은 십의 약수고 십을 십으로 나누면 십을 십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이니까 약수 맞고, 자기 자신도 약수고 자기 자신도 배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틀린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 나누어 떨어지면 뭐다? 약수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